이거 별로야.
부모님께 오늘은 추석을 앞두고 저희가 큰 선물을 전달해 드리려 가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 약속이 또 함께 있는데 오늘 저희가 아주 큰 선물을 준비했어요. 매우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여름이지. 오셨습니까, 아버지?
어, 일찍 왔네, 아들.
네, 일찍 왔습니다.
아, 저희 브이로그 좋아해요.
어?
브이로그. 브이로그.
영상, 영상 하나 가볍게 찍어보려고.
영상? <laughs> 나오냐, 사람이 다?
아니야, 유튜브 영상.
안녕하세요. 발 조심하세요. 앞치마 안 필요하세요?
네.
많이 먹어봐야 뭐, 이거, 셋이 이거 먹기 더 맛있었어.
고기만 주세요.
나, 어.
아,
네. 많이 드세요. <laughs> 우리 추석을 앞두고 나서 우리가 가벼운 선물을 준비해봤어.
이거 앞두고?
응.
근데 추석 때 드릴라 했는데 이게 빨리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원래 추석 때 드리려고 했는데 슬기가 그냥 미리 드리자고 얘기해가지고.
그래?
어머니 이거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열어야 돼요?
아, 그 한 모양으로다가?
네. 여기 이렇게.
이런 선물 안 주세요.
열어보세요.
어, 아니, 이거, 이거 잡수세요, 이거. 왜? 왜, 왜?
응?
임신을
음. 오늘, 음, 아유, 아유, 아무 축하한다.
아, 요즘 그냥 또 하루 종일 어쩌다
응? <laughs> 축하해. 내년 오월이네.
예.
응? 축하해. 응. 축하해. 아유. 그래도 욕을 너무 어떻게 좀 그러는 거야.
<laughs> 엄마가 얘기하는 그, 그 결과가 나왔네. 이런 거 필요 없다면서 지금.
어, 이런 거
<laughs>
아유, 아유.
이러면 된다.
어, 축하한다, 야. 응? 진짜, 아유.
어, 엄마 이거
어떠십니까?
보고 하면 뭐, 어쩜, 진짜, 좋지, 하지.
이 영, 이걸 남기기 위해서 그냥 한번 찍어봤어요.
아, 그래서?
두 분의 반응이 궁금해서.
그렇지.
아, 난 진짜 내가 우식을 한 난 말은 안 했어. 근데 한편으로 막 마음은 니들한테 말한 게 부담될까 봐.
그래, 그래서 얘기해서 이제, 얘기하면은,
아가를 처음에 그냥 형한테 그러면 되지 그냥 자기한테.
저희도 노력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또 좋은 시기에 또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아, 너무
어,
근데 이제 추석 때 얘기하려 했는데 세기가 못 참겠더라고요.
어,
그게 아, 그 평생을 있잖아.
어, 그래.
네가 내가 네가 얘기가 준서됐어. 내가 네가 그런 내가
<laughs>
그거 다 보셨어요? 편지 쓴 것도?
아니 나도 하지도 모르고
응? 봤어?
편집한 건가 보다.
편지는 아니야. 이게 그냥 멘트.
뭐야?
오월이래요.
오월.
근데 또 바뀔 수도 있긴 하죠.
예정일이 오월, 오월 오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
그러니까 내년 오월이구나.
근데 너무 금방 그러면 얘기하래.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래서 이거 그냥 이거는 안 드리고 안 근데 오늘 본 거예요.
오늘, 오늘 본 거야.
오늘 본 거예요.
아유, 축하한다. 그리고 몸조리 잘해야 되겠다, 야.
진짜 너무 가만히
몸조리 잘해야지. 예.
그리고 아저씨 얼굴 다 탔다
신경 써야 돼. 신경 써야 돼.
나는 왜 무슨 나는 촬영하는 줄 알았어. 너 무슨
<laughs>
이거 찍으려고 한 거예요. 아, 진짜? 네.
아, 그래서?
네.
음.
나는 아니 먹, 고기 먹는다 해서 나는 수진이 고기 데리고 가는 줄 알았어.
그래, 나 원래 데려갈까 했어. 근데
수진이가 서강 가자 그런가?
아, 하다가
우리가 너무 많이 돌, 돌아다니고 메뉴가 안 정해져서.
고기 진짜 맛있었거든.
계획이 바뀌었어, 많이.
거기 맛있어.
어.
깍두기
아, 맞아. 그거 이거 그걸로 유명하지.
진짜 맛있다.
아니, 여기 아까 내가 사진 찍는데 되게 잘 나왔어.
아니, 김치도 맛있어.
학교 있어.
어.
오, 자연스러워.
어.
너무 잘했구만. 얼마나 아니고. 예전에는 반찬이 깍두기밖에 없었는데.
엄마, 엄마도 왔- 왔었어?
뭘 생각해 봉투가 몇 개나 돼?
나도 선물 있어.
편지?
그 편지는 지금 주원이랑 같이 소리내서 읽어야 돼.
편지는 좀 소, 소리내서 읽으라는데.
왜냐면 우리가 따로 만든 거거든?
이게 편지야?
어.
나도 선물 있어, 엄마.
고마워.
아니, 야, 기다려봐. 이거 먼저 해. 그거 이따 해.
이거 너네 쓴 거야?
아, 이거 같이 보라고, 엄마랑.
이거 이
아직, 아직 열지 마.
누나, 누나 누나 먹고 있잖아.
아유, 급해.
왜 이렇게 급해?
빨리 같이 엄마랑.
우리 슬기가 지금 마음이 급해.
고마워. 어떻게 이거까지 좀. 아유.
어? 뭐야?
<laughs>
뭐야?
짜잔! 오늘의 메인 선물이에요. 우리 슬기가 계속 음식을 못 먹었던 이유.
그거 열어야지.
아, 진짜로?
그거 열어야 돼.
내가 내가 꼽을. 아, 우리 애기.
<laughs>
어, 대박이다, 진짜.
너 입덧이었구나. 아유, 엄마 울, 엄마, 엄마 울, 울면 안 되는데, 우리 애기.
입, 입덧, 입덧 때문에.
아유, 가만 있어봐.
할머니 되신 거 축하드려요.
아이, 뭔가 이상했어. 아이.
아유, 주원이도 맞아요.
아,
아, 내가 왜 거라 그랬지?
아이.
아이고야. 아유, 우리 애기. 아이고. 입덧, 아, 어쩐지 얼굴이 내가 봐도 좀 까칠해. 그래서 채아, 채아는 게 없는데.
엄마가 먹고 싶다는 거 또 진짜 먹고 싶어서 해달라고 한 건데 갑자기 못 먹겠대 또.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아, 그래.
어.
그게, 그래, 입덧인 거야.
음.
야, 축하해.
와, 대박이다, 진짜.
아, 너무 좋다.
야, 씨, 어떡해?
구 주차예요.
아유.
구 주차.
진짜?
일 점 팔 센티미터. 맞지? 일 점 팔 센티미터.
구 주차.
제주차야?
아니, 근데 수진이가 못 온다 해서 수진이한테 미리 말했거든.
어, 어.
원래 수진이한테도 셋이 서프라이즈 하려고 했는데
원래 그래서 수진이한테는 슬기가 못, 못
아, 수진이가 못 오니까.
수진이가 못 온다 해서 내가 저번 주에 말했거든.
오니까 미리 얘기해준 거야, 수진이한테는.
맞아.
지금 수진이는 이거를 이제 이 빌드업을 알고 있었거든.
어,
근데
입덧 때문에
진짜?
<laughs>
힘들다고 언니 막 그랬어.
어떡해.
어, 주원이도 나 올 줄 몰랐네.
아, 근데 뭔가 느낌이
아.
아니,
그랬어.
좀 느껴졌어?
뭔가 뭔가를 뭘 준비한 것 같길래.
아니,
아, 예.
나는 상상도 못하고. 내가
아.
와, 대박이다, 근데 진짜.
와, 세상에 이거 얼마나
일 점 팔 센티미터래.
그 사진 내가 빼줄게.
맞지 언니? 일 점 팔 센티미터.
그 사진을 뺄 수가 있어.
어, 어디 어디.
오월에 만나는 거야?
이름도 오월이.
아, 진짜?
오월이면은
오월이 예정일이라서.
여기 뒤에도 있어.
아, 나 얼마 안 되는데.
우와.
세 명이 예명이 오월이야? 감사합니다.
어, 되게 이상하다.
아니 그래서 아까 외숙모랑 할머니가 나한테 막 임신한 거 아니야 이래 이랬잖아.
그래. 그 왜냐면은 이, 이, 아니 엄마도 약간 좀 이상했어 사실은.
나 어른들 감이 또 있지.
내가 이렇게 보니까 엄마.
그날 어제 왔을 때 내가 이제 물어보려고 하다가 이게 조심스러워서 너희들 스트레스 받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말을 안 했었거든. 근데 하나 꿈을 내가 계속 슬기랑 놀러 가는 꿈을 꿨는데 이 소식 들으려고 그랬었나?
계란꿈.
어 그래 걔랑
음.
근데 그건 아닐 것 같아. 그 내 친구가 꿨다는 꿈? 사과 바로 그 홍, 언니 태홍이랑 똑같은
사과?
빨간 어.
빨간 사과를 이렇게 따서 먹는 꿈이랬나? 아무튼 그런 꿈을 꿨다고. 그래서 내가 얘한테 어, 우리 언니 임신했다 이 얘기하니까 걔가 그 얘기를 해줘가지고 자기가 대신 꾼 거 아니냐.
응?
원래 이게 막 건너 건너 꿔주고 이런다며 태몽을.
어 그래.
근데 마침 나를 만난 그 다음 날에 바로 얘기해준 거야?
주원이가 운 게 너무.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그 사진은 내가 다시 가져가야 돼.
그럴 수 그렇지.
이것만 엄마 가지고 가.
이뻐라.
너랑 수영이랑 수진이.
아유 슬기야. 아이고 우리 애기.
매형이랑 누나가 진짜 아이고 진짜.
그거 사진만 줘.
아유 이뻐라. 아유.
아, 사과 사진은 엄마 가져가.
아이고 진짜 어떻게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떻게 우리 이제 기도해야지 엄마 또 이제 진짜 그 이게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나 진짜 어떻게?
이게 뭐 툭 떨어지면서 이렇게 아 이게 전율이
어머님이랑 반응 똑같아.
맞아.
어머님도 우셨거든.
당연히 울지. <laughs>
오월 오일이 예정일이래요. 예정일은 어린이날이.
진짜 어린 세상에 날 너무 좋다 생일도 어? 그지?
음, 오월 달이면은
오월달에 너네 조카 생기네.
이거 어떻게?
엄마 손주 생기고 이, 이 야
얼마나 이쁠까?
아니 그래서 원래 할머니네에서 할까 했는데 그래도 여기 엄마 생일이어서 같이 먹기로 해서
얼마나 이쁠까? 음, 잘했어.
아우 어떡해. 이게 이게 야 얘가 묻힌다 야 얘가 얘 연금이 묻힌다 이게.
이거 선물 오픈해줘 봐.
어 김서방 축하해.
아, 나도 뭐 현금이라
네, 감사합니다.
어? 아유 이게 이게 이것처럼 좋은 소식이 어딨어.
엄마 오빠 것도 받아줘.
가장 큰 선물.
나중에 삼겹살에서 맛있는 거 뭔가
맞아,
와.
좀 안 믿겨져 지금.
나도 나 아침에 눈 뜨자마자 언니랑 카톡하면서 들었는데 나 눈 뜨자마자 울었어.
그래서 원래 횟집을 예약을 해놓으려 했는데 내가 회를 먹으면 안 되잖아.
아우 어떡하면 좋아. 아 그만 울어야지.
아, 날 거 못
아, 그래?
아, 아, 안 돼, 안 돼.
먹나?
조심해야 돼.
그래서 여기를 했는데 고기를 진짜 못 먹겠는 거야. 그래서 어제 엄마가 엘에이 갈비 해준 것도 안 먹었지? 오늘 엘에이 갈비 있는 것도 안 먹었지?
근데 이제 그때는 입덧 때문에 그런 거지. 아무것도 아니 이제도 왔잖아 집에. 얼굴이 아 이게 느낌이 그래서 내가 그래도, 조- 그래도 조심했어.
근데 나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 아, 난 뭐, 무슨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다. 지금 되게 묘하네.
음, 아유.
역시 감수성이 풍부한.
자, 서프라이즈 성공! 성공!
세상에.